안녕하세요. 비에이성형외과 배상모 원장입니다. 오늘은 이마 보톡스를 맞고 나서 저희 병원에서도 좀 약하다, 효과가 없다 이런 분들이 좀 있고, 간간히 타 병원에서 보톡스를 맞았는데 눈이 너무 무거워요, 눈썹이 바뀌었어요, 눈을 못 뜨겠어요, 이렇게 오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마 보톡스의 효과와 주의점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이게 이마 보톡스는 이마 주름 있는 사람들 맞는 거죠, 그죠? 근데 이마의 움직임이란 게 수축을 하기 때문에 위쪽이 좀 좁아져요. 그래서 이마가 좁아지면서 가운데 부분, 눈썹의 가운데 부분하고 중간 부분이 많이 올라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이 제일 주름이 많이 생기는데, 보톡스는 그 액션을 반대로 해가지고 내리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눈이 약해가지고 이마에 도움을 받는 사람한테 보톡스를 맞으면 뭐가 눌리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겠죠, 그죠? 그래서 저는 이마 눈뜨임 약한 분들한테는 제가 자연스럽게 놓아드릴 테니까 좀 모자라면 더 오세요, 이렇게 한단 말이죠. 근데 만약에 세게 놓아가지고 이거는 사실 시간이 지나야지 되기 때문에 동안에는 조금 이렇게 불편하더라도 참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조금 조심스럽게 놓는 게 좋겠다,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슬라이드를 보면 이마의 주름입니다. 아까 제가 이렇게 말로 설명한 것처럼 가운데 부분이나 중간 부분이 수축하면서 올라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마에 주름을 만들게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마 주름을 쓰기 때문에 눈을 뜰 때 이 아래쪽에 놓으면 너무 많이 처지겠죠, 그죠? 그래서 눈썹 위에서 이 점 오에서 삼 센티미터는 좀 주사를 좀 피하고 그 위에다가 좀 놓게 됩니다. 자, 이분한테 만약에 보톡스 맞았으면 눈 안 떠지겠죠, 그죠? 이런 분들은 사실은 수술을 해야 돼요. 단독으로 상안검 성형술만 했는데도 뭐 이마 주름이 편해졌죠, 그죠? 자, 이분한테 만약에 보톡스 놓았다면 눈이 무거울 거 아니에요. 그래서 눈꺼풀 처진 거를 눈썹 밑에 위에서 제거하고 그 다음에 쌍꺼풀 라인을 낮게 만들어줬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왜 이마에 주름 생기는지 그걸 보면서 수술을 해야지 된다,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오늘 그 이마 보톡스의 주의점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렸습니다. 비에이성형외과 배상모 원장입니다. 감사합니다.